맥아, 그러니까 맥아라고 하면은 오리나 귀리나 호밀 등도. 오늘은 이제 맥주 양조를 진행을 할 텐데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면.
어, 자양 라이프 아카데미에서는 좀 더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을 수 있고 또 전공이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고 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제가 사실 네, 나서서 발표하고 동료 학생들과 이제 의견을 나누는 그런 토론 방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학교라는 제도 안에서는 그런 기회를 얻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갈증을 느끼고 있던 차에 마침 기업이 실무 위주가 아닌 토론을 통해서 서로 배우는 그런 대외 활동이 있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하루하루 배우면서 어제보다 더 나은 저로 발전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이고 자양 라이프 아카데미가 아마 이런 제 꿈을 이룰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